지금 시각은 6시 5분입니다.
그건 이렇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김완태입니다. 참 하루라도 빨리 드리고 싶었던 인사인데 벌써 2달 반이나 걸렸네요. 그래도 변함없이 기다려주신 여러분과 또 만나면 좋은 친구가 되기 위해서 MBC 라디오가 오늘부터 다시 온전한 모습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MBC 하면 떠오르는 로고송이 있죠. 만나면 좋은 친구 하는 이 귀에 익은 이 로고송, 누가 만들고 언제부터 쓰기 시작했을까요? MBC 하면 떠오르는 만나면 좋은 친구 MBC 문화방송. 이 로고송은 누가 만들고 언제부터 썼을까? 그건 이렇습니다. 이 로고송이 처음 선을 보인 게 1987년이고요. 1990년대 들어서면서 본격적으로 쓰기 시작을 했죠. 그전에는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집집마다 고을마다 MBC 문화방송, 새생활의 길잡이 MBC 문화방송 같은 이 로고송을 썼습니다. 자, 만나면 좋은 친구 이 로고송은요, 바로 조운파 선생님이 지었는데요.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 연안부두, 옥경이, 칠갑산 같은 히트곡을 많이 작사, 작곡한 분인데 더불어 사는 사회, 인간성 회복, 미래로 가는 MBC라는 의미가 담기고 그런 이미지를 보여줄 노래를 만들어달라. MBC의 이런 요청을 받고 만든 게 바로 이 로고송입니다. 솔직히 MBC가 안 봐도 좋은 친구가 됐다는 소리도 참 많이 들었는데요. 이제는 다시 만나도 좋은 친구, 또 안 보면 옆구리가 시린 친구가 되기 위해서 그건 이렇습니다도 있는 힘껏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2017년 11월 20일 월요일 아침에 그건 이렇습니다. 때이른 추위가 좀 매섭습니다. 기온이 뚝 떨어져 한겨울을 방불케 하지만은 일찍 깨어나서 세상을 더 멀리 더 넓게 보려는 분들 위해서 저희가 시간 준비해 놓겠습니다. 김광석 씨의 일어나 듣고 돌아올게요.